사람은 부를 더 욕심낼까요? 명예를 더 욕심을 낼까요? 일반적으로는 부를 먼저 욕심내고 그 다음에 이제 명예 욕심이 생기죠. 가난하지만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부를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죠. 불의한 부이기 때문에 이제 거절하죠. 그러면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청빈하다고 하여서 이제 존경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부를 얻고 나면 명예를 추구하게 되고, 명예를 얻고 나면 그 명예를 이용해서 또 다른 부를 추구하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가만 보면 사람이 타락한 것은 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었죠. 에덴 동산에서 사람은 이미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부유한 자리에 있었죠. 그 부유한 자리에서 비교 대상도 없었어요. 사람이 어느 정도 부유해지면 만족하고 감사할 것 같은데 왜 만족이 안 되느냐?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나보다 더 좋은 자리에 있는 사람, 더 많은 걸 가진 사람하고 우리는 대부분 비교를 하죠. 저 정도면 충분히 만족하고 감사할 것 같은데, 근데 그 자리에 가면 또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비교하기 때문에 사람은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사람은 비교 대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범죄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비교를 하는 거죠. 하나님과 내 자신을 견주어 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자리, 그 자리에 오르기를 원한 거죠. 어찌되었든 간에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의 모습을 교만이다라고 칭하셨습니다. 교만한 거예요. 부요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부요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가난할 때도 교만해 보이는 사람이 있죠. 근데 사실은 가난할 때는 교만하기보다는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경우죠. 내 자존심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근데 부유해지고 나면 진짜 교만이 거기에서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부를 추구하죠. 인류 역사가 있는 동안 사람은 부요를 추구합니다. 근데 부유를 추구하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부유해지면 교만하기 쉽다. 그러니까 부유해질수록 긴장을 늦추면 안 되죠. 긴장하고 있어야 되죠. 마치 복어와 비슷한 것 같아요. 복어라는 생선에는 독이 있잖아요. 이 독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거 먹고 죽죠. 독을 제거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부유 안에 이 복어의 독과 같은 독이 들어있으니 그게 이제 교만해지는 거죠. 그걸 잘 제거해야 되는 거죠.
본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애굽 땅, 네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애굽에서 어릴 때라고 표현하는 말씀들도 나오죠. 이게 어릴 때부터 하나님 함께 하셨다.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내가 가장 힘없고 연약할 때 하나님은 함께 하셨다는 거죠. 내가 마른 광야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러니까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빈들 같은 삶의 현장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이끄셨고 나를 먹이셨죠. 나를 이끄시고 나를 먹이신 거예요. 그 비천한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여 부르시고 나를 먹이셨어요. 그럴 때 이제 먹고 배가 부르니 어떻게 됐어요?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배부르니까 교만해졌다 하고 기록하고 있죠. 사람으로서도 이러면 안 되죠. 우리 조강지처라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아닐 때, 내가 밑바닥 생활할 때 내 곁을 지킨 사람, 그 아내를 조강지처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내가 성공했어요. 성공하고 나면 나에게 달라붙는 사람들이 많아지죠. 내가 밑바닥에 있을 때는 나를 쳐다도 보지 않던 사람들이 내가 부를 얻고 그 부를 기반으로 명예를 얻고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막 나를 우러러보기 시작하고 나에게 붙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 이제 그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했던 조강지처가 이제 못나 보이는 거죠. 내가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나에게는 화려한 사람들이 달라붙으니까. 그럼 이제 그때 조강지처를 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건 나쁜 짓이죠. 그건 나쁜 거잖아요. 아내뿐만 아니라 주변인들도 마찬가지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와 함께 해주고 나를 도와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내가 성공할 수 있도록, 내 인생에 힘을 낼 수 있도록 내 곁에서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뭐 같이 이런 거 해준 거죠. 근데 막상 이제 내가 성공을 하고 나면 그들의 도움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뭐 기도 좀 해줬다고, 뭐 그래 기도 좀 해줄 수 있지. 뭐 나를 격려해줬다고, 나를 응원했다고, 그게 뭐 얼마나 큰가? 사실 아침 일찍 일어나 밤 늦게까지 고생하면서 지금의 성공을 이룬 것은 내 자신이지. 뭐 말 몇 마디 해주고 기도 몇 마디 해준 것뿐 아닌가. 나를 위해서 조언해줬다고, 사실 그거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됐어. 사실 별로 도움이 안 됐는데 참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내가 연구하고 내가 공부하고 내가 노력해서 온 거지 그 사람 조언해서 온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이제 사람 마음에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저 광야 빈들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들의 말 한마디가 그렇게 고맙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이 그렇게 힘이 됐는데, 내가 막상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그게 이제 대수롭지 않게 보이는 겁니다. 거기다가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기라 했잖아요. 그래서 은혜는 오랫동안 기억하고 나한테 상처 준 것은 빨리 잊어버려야 되는데, 살면서 서운했던 것들만 이제 생각나는 거죠. 그때 내가 좀 힘들다고 자기가 으스대면서 나한테 조언하고 충고하고 말이야. 사실 나를 꾸짖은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기억이 왜곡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나를 위한 조언이었고 진심 어린 충고였고 그런 거였는데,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그 사람이라는 게 그러잖아요. 살다 보면 서로 서운한 것도 있고 섭섭한 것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이 크게 보이는 거죠. 그때 내가 가난하다고 나를 무시했어. 나한테 함부로 이야기했어. 이제 이렇게 어떤 기억의 왜곡, 감정의 왜곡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별로 이렇게 나에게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런데 내가 어느 정도 성공하고 나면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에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돕기는 도와주신 건가? 내가 그때 진짜 뼈 빠지게 내가 고생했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뭐 기적이라는 것이 내 삶에 있기는 있었는가? 이제 이런 의문이 생기죠. 심지어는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약간의 이게 편법을 쓸 때도 있잖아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셨으면 그때 내가 편법 썼을 때 성공하면 안 돼. 왜? 하나님 뜻에 안 맞는 것들이니까 막아줬어야 했는데 내가 좀 편법도 쓰고 그래도 그거 잘 되던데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는 한 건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부유해질수록 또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그렇잖아요. 부유해지면 어울리는 사람들의 수준도 달라지고요. 부유해지면 여러 가지 누릴 수 있는 혜택도 많아져요. 굳이 교회에 오지 않아도 유명 인사들을 초청해서 좋은 강의도 많이 들을 수 있어요. 교회가 아니어도 내 마음을 위로해주고 내 마음을 격려해주는 그런 것도 많이 있어요. 좀 삶이 부유하고 넉넉하고 힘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내가 그 악착같이 신앙을 추구하지 않아도 인생이란 여유 있고 누릴 수 있고 뭐 소위 말하는 인간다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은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점점 교회에 흥미가 떨어지죠.
굳이 교회 사람들이 아니어도 다른 종교 사람들도, 불교 사람도 만나보고 천주교 사람도 만나보고 뭐 수도사들도 만나보고 그래서 그들과 인생을 논하고 휴머니즘을 논하고 인간애를 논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더 고상해 보이는 거죠. 유일하신 하나님 굳이 아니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이제 멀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은 교만이다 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교만이다. 네가 배불러서 교만해졌다 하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벗어나 자기 인생을 자기의 뜻대로 살려고 했던 것, 그것이 교만이죠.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얽매이고 싶지 않은 거죠. 더 이상 하나님께 매달리고 싶지 않은 거죠. 나도 이제 힘도 있고 나도 이제 능력도 있으니 뭐 하나님께 적당히 하고 나머지 좀 내 인생 좀 인생답게 한번 살아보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내가 내 자신의 주인 되고 싶은 거죠. 그걸 하나님은 교만이라고 그래요. 뭔가 잘난 체하고 으스대고 그래야지만 교만이 아니에요. 고상한 교만, 고상한 교만. 막 잘난 체는 하지 않지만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뭐 휴머니즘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 어떤 고상한 교만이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교만하면 반드시 망하게 돼 있죠. 일종의 공식입니다. 1 더하기 1은 2인 것처럼 교만하면 망한다. 이거는 공식입니다. 반드시 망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풍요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경계하셨죠. 신명기 8장에 보면요, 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그랬어요. 철저히 낮추신 거죠. 그리고 12절부터 보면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네 먹고 배부르며 이제 하나님은 내가 굳이 하나님께 그렇게 매달리지 않아도 된 것 같아. 그리고 딴 데 끼우끼우 단다 이 말이에요. 그거 염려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17절부터 18절에 보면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내 힘으로 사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는 무슨 하나님의 은혜? 이런 마음 든다 이 말이에요. 부유해지면 교만해지고 교만해지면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멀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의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위험한데, 부라는 것이 이렇게 위험한데 하나님 왜 이스라엘을 축복하실까 하는 거죠. 왜 하나님은 풍요로운 가나안 땅으로 이끄실까? 부가 있으면 위험하니까 아예 그냥 광야에 살게 하시지. 왜 풍요의 땅으로 이끄실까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하시잖아요.
왜 그럴까? 그것이 어떻게 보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천국은 풍요로운 곳이잖아요. 부족함이 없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우리가 천국에 가면 부족함이 없이 살도록 하는 거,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를 향하는 거죠. 우리에게 좋은 곳으로 주고 싶고 우리에게 평탄한 길을 주고 싶은 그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리고 한편으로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는 거죠. 교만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라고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부를 주시는 거죠. 그런데 사람은 그걸 망각해버리고 그 부를 가지고 자기 인생을 살려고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 인생을 한번 살아봐야겠다, 이렇게 바뀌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어서 그 부를 주신 건데, 2022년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궁핍하지 않기를, 하나님이 좀 우리의 삶을 넉넉하게 하시기를. 아유, 하나님, 나는 이제 이미 베렸고요, 나이가 들어서 더 가망 없는 것 같고요, 우리 자녀들이나 좀 잘 살게 해주십시오. 그것도 그런 마음이라도 있잖아요. 우리의 삶이 풍성하고 여유 있게 되기를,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때에 우리가 교만하지 않기를, 복어의 독과 같은 그 교만의 독을 빼내버리고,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구나, 이 마음을 품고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